이번 시간에는 이 모서리에 있는 계자각 그 위에 있는 하엽의 돌란대 그 자리, 즉 말하자면 요 곡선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크로스로 만들어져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이 하엽을 더블 클릭을 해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시고 View 메뉴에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들을 숨기기를 해제를 해서 보이도록 합니다. 자, 저쪽에 편집 상태고 여기는 편집 상태가 아닌 거죠. 자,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5의 안내선을 만드시고 이렇게 위로 10거리에 안내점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원도구를 가져오셔서 안내점에서 아래로 내리시고 10 그리고 엔터. 자, 바로 여기서 밀고 끌기 도구로 쭉 당겨서 여기를 일단은 지나오십니다. 지나서 오시고 그 다음에 이쪽 편으로 다시 갈게요. 자, 이 부분도 조금 줄여 놓는 게 좋겠습니다. 어차피 이쪽에 편집을 할 게 아니니까. 자, 이렇게 해서 그림을 요 정도 당겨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당겨서 줄자 도구로 바꾸시고 여기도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10 그리고 원도구를 가져오셔서 클릭하고 아래로 당겨서 10을 입력하고 엔터. 그 다음에 밀고 끌기 도구로 이 부분을 끌고 쭉 나오셔서 여기를 일단 지나오셔가지고 클릭을 하시고 이 부분도 조금 줄여 주십니다. 자, 이렇게 하고 바로 이어서 선택 도구로 여기를 선택을 하고 면교차, 그 다음에 여기도 선택을 하시고 면교차를 시켜주신 다음에 다시 선택을 하고 delete를 눌러서 삭제를 해 주십니다. 여기는 트리플 클릭하고 삭제, 트리플 클릭하고 delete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면을 선택하고 다 삭제해 주시고 이번에는 이면도 삭제, 이면도, 이면도 삭제를 해 주시고, 자, 여기 붙어 있는 부분을 여기를 선택하고 delete를 해서 본체와 붙은 것만 먼저 다 띄워 주시고, 자, 이렇게 그림이 잘 안 보이면 약간 돌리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트리플 클릭을 해서 한꺼번에 지우시고, 여기도 지우고, 그 다음에 면부터 지우고 선, 여기도 면부터 면을 선택을 하려고 했는데 면 지우고, 예, 한꺼번에 지워졌네요. 면부터 지우고 선 지우고, 자, 여기도 면 지우고 요 면도 지우고 여기 선을 지워버리면 되죠. 이제 곡선이 다 됐네요. 여기 Shift 키를 누르고 몽땅 선택하고 마우스 우측 면 반전을 시켜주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자, 편집에 들어가셔서 안내선을 삭제를 해주시고 바깥에 클릭, 그 다음에 다시 선택을 하시고 회전 도구를 중심에 고정시키고 다중복사를 해주십니다. 60을 입력하고 엔터, 곱하기 5 엔터. 자, 이렇게 해서 바깥에 클릭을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돌란대를 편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